안녕하세요, 아론왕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일레븐 예약 판매 분위기 소식과 함께 아이폰 일레븐과 아이폰 일레븐 프로 중에 어떤 모델을 선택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두 모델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 차 출시국인 중국에서는 어제 십삼 일부터 아이폰 일레븐 예약 판매가 시작되었는데요. 이 중국에서 가장 큰 온라인 쇼핑몰 중에 하나인 티몰 기준으로 보면 이번 아이폰 일레븐 예약 구매 수량이 작년 아이폰 텐알, 텐에스, 텐에스 맥스에 비해서 약 이백 퍼센트가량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중국 현지에서도 후면 카메라 디자인에 대한 조롱이나 뭐 그리고 새로운 변화가 없다는 점에 대한 실망하는 분위기도 많습니다. 역시나 애플은 뭐랄까요, 그 중국에서는 벤츠 같은 느낌? 아, 그리고 이십, 삼십 대 젊은 층들에게는 정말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디자인을 떠나서 그냥 뭐 자연스럽게 바꿔야 하는 뭐 그런 분위기도 있는 것 같고요. 예약 판매를 보면 아이폰 일레븐의 주문이 가장 많습니다. 특히 퍼플과 그린 색상이 인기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 아이폰 일레븐과 아이폰 일레븐 프로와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큰 차이점은 색상이죠. 네, 아이폰 일레븐은 purple, yellow, green, black, white, red 여섯 가지 색상으로 나오는데 반해서 이 프로 모델은 green, white, space gray, gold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만 출시를 합니다. 아, 두 번째 차이점은 카메라입니다. 아이폰 일레븐은 광각, 초광각 두 개의 카메라만 탑재했죠. 프로 모델은 여기에 망원을 추가해서 총 세 개의 카메라가 있고요. 두 모델 모두 초광각 카메라는 광학식 손떨방 오아이에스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물론 광각과 망원 카메라는 오아이에스를 지원하죠. 이 배터리 타임도 좀 차이가 있는데요. 아이폰 일레븐은 열일곱 시간 비디오 재생, 프로는 열여덟 시간, 프로 맥스는 이십 시간의 비디오 재생이 가능합니다. 어, 디스플레이도 아이폰 일레븐은 엑스알과 동일한 육 점 일 인치 엘시디가 들어갔어요. 해상도 역시 엑스알과 동일하고요. 반면에 프로와 프로 맥스는 슈퍼 레티나 엑스디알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채용했습니다. 뭐 밝기도 더 밝아졌고 컨트라스트와 sharpness도 좀 더 좋아졌죠. 아이폰 일레븐이 엑스알에서 아쉬웠던 그 해상도를 그대로 달고 나와서 좀 실망이긴 합니다. 자, 방수도 차이가 나는데요. 어, 아이폰 일레븐은 이 미터 수심에서 약 삼십 분, 프로 모델은 사 미터 수심에서 약 삼십 분, 조금 차이가 나죠. 그리고 재질도 차이가 납니다. 아이폰 일레븐은 테두리가 알루미늄이고요. 후면은 광택이 나는 글래스로 마감을 했고, 반면에 프로 모델은 테두리가 스댕이고 후면도 광택이 나지 않게 매트로 마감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토리지 구분이 좀 다릅니다. 아이폰 일레븐은 육십사, 백이십팔, 이오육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프로 모델은 육십사, 이오육, 오일이 이렇게 구분이 되죠. 그래서 그런지 아이폰 일레븐은 백이십팔 스토리지 모델이, 프로 모델은 이오육 스토리지 모델이 가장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아이폰 텐알이 작년에 처음 출시했을 때 제 개인적으로는 전면에 그 두꺼운 베젤 디자인이 좀 싫어가지고 그래서 영상도 만들었었죠. 덕분에 엄청 까였죠, 제가.
<laughs> 그 디자인으로 제품 깐다고. 근데 이번에는 아이폰 일레븐 같은 경우 후면 디자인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역시나 전면 베젤 디자인과 낮은 해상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반면에 프로 모델은 후면 디자인은 좀 별로지만 뭐 성능은 괜찮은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아이폰 일레븐 프로 스페이스 그레이를 주문했습니다. 일단 후면 카메라를 좀 최대한 가리자 뭐 이런 생각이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린 색상은 너무 군용같이 보여가지고 별로였고, 이 프로 맥스는 그리고 너무 무겁습니다. 이백이십육 그램이면 케이스 씌우면 이백오십 그램 바로 넘거든요. 그러면 에이수스 로그폰 투와 맞먹는 무게인데, 사실 그냥 일반적인 사용에서는 무게 체감이 잘 안 되는데 이게 침대에 누워가지고 유튜브 볼 때 정말 확 느껴집니다. 그래서 제가 큰 화면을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와 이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사이즈가 작은 프로를 주문했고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아이폰 일레븐 그린 색상과 퍼플을 그렇게들 많이 구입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번 아이폰 일레븐은 엑스알만큼이나 많이 팔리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